안녕하십니까. 전업투자 팔십팔 일차를 봅니다. 엘에스 네트웍스 마이너스 플러스 칠 퍼센트, 삼부토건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, 삼성 에스디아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, 파라다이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, 누브쓰리 에이아이앤 로보틱스 플러스 칠 퍼센트, 삼기 이브이 마이너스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누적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로 지난주와 동일합니다. 어, 지-, 원래는 지난주, 자, 어제까지는 그 누적 수익률이 마이너스 십, 십팔 퍼센트였는데요. 어, 오늘 갑자기 엘에스 네트웍스가 급등하는 바람에, 아, 수익률이 이제 좀 개선이 됐거든요. 지난주와 동일하게 끝났는데, 음, 검색해보니까 엘에스 네트웍스가 그 이베스트 투자증권을 인수하는 거죠. 어떻게 보면 대주주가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오늘 급등해서 뭐 플러스 이십사 퍼센트 마감했는데, 어, 예전에 이제 엘지, 엘에스가 엘지잖아요. 엘지. 엘지 계열이었는데, 음, 엘지가 이제 금융사 투자증권을 다 팔아버렸죠. 엘지 투자증권하고 또 뭐 하나 팔아버렸는데, 그거를 이제 오랜만에 다시 엘지 그룹 계열, 계열에서, 어, 이제 증권사를 하나 이제 다시 인수를 한 거죠. 그러면은 그 대주주가 이제 엘에스 네트웍스가 되니까 상당히 이제는 뭔가 그 기대감이 큰 거죠. 그래서 오늘 플러스 이십사 퍼센트 끝나는 바람에 개선됐고요. 음, 삼성 에스디아이는 물량을 제가 더블로 늘려갖고 지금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를 만들어놨고, 누브쓰리 에이아이 로보틱스는, 어, 플러스 칠 퍼센트인데, 어, 이게 계속 증가하면서 상당히 많이 이제 개선이 되더라고요. 뭔가 제, 저희가 지금 노리고 있는 게 이 로봇 관련주인데, 이거, 어, 너무 갑자기 많이 올라버려갖고, 어, 좀 신경 쓰이네요. 그리고 삼기 이브이는 지난주까지 좋았는데 다시, 어, 제이치가 왔습니다. 어, 지금 이거 전업 투자는 친구들 돈 빌려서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지금, 어, 현재 두 명이 또 기다리고 있거든요. 그 투자를 하겠다고. 근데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다 보니까 기존에 들어, 들어, 들어와 있는 사람하고 형평성이 맞아야 되는데, 그럼 걔네가 그 십삼 퍼센트씩 깎아서 받아야 되는데 그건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이거 본전 근처 올 때까지 기다려라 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. 두 명이 더. 그래서 좀 돈이 조금 약간 늘어나면은 좀 재밌을 것 같아요. 지금 너무 돈이 별로 조그만 돈 갖다 하다 보니까 별 재미가 없거든요. 아무 연습이지만 아무튼 그렇다는 거죠. 음, 이거 취지는 아시죠? 이거는 과연 은퇴 후에 전업투자 가능한가, 그걸 한번 테스팅하는 거거든요. 한 올 일 년, 일 년 하다가 뭐 잘 안 되면은 뭐 아무튼 일 년 해보고 올 말까지 해보고 평가해보고 계속 할 것인지 아니면 계속 그 회원수를 늘려갈 것인지 좀 고민해 볼 생각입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